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빼먹었죠.
네.
예, 시청자들하고 매주 한 번씩 찾아뵙기로 했는데 저희가 게을렀습니다. 앞으로 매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남시 탄생의 역사적 그 시발점이 된 광주대단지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십일 발생한 사건이죠. 올해로 이제 오십 주년이 되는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바쁘신 가운데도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분당신문 유일한 편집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성남시가 광주대단지 오십 주년을 나름대로 의욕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음, 의욕적으로는 준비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지역 그 사- 시민사회단체들이 요구하는 그 기대치하고 어, 공공 부분에서 하는 일하고 좀 맞지 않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엇박자가 지금 나고 있는 거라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제 팔십 광주 대단지 오십 주년인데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준비 사항들에 대한 걱정이 많이 일고 있는 어, 시점인 것 같습니다.
음, 좀 이제 나름대로 시는 준비한다고 하는데 지역에 이제 그 여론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큰 틀로 뭐, 뭔가 의미 있는 오십 주년 행사에 그 하이라이트를 하는 데는 좀 부족하지 않느냐, 이제 그 지적이신 건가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러면 가장 큰 문제가 뭐, 뭡니까 그러면?
현재로서는 뭐 오십 주년 기념 추진위원회는 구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뭐 그렇죠.
아, 조례에 의해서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 추진위원회 구성을 하고 있는데 뭐 실질적으로 추진위원회가 있는데 그 안에서 모든 사업 논의들이 가고 있는 것들이고, 그리고 첫 번째 작품으로 드러난 게 결국 이제 어, 명칭 문제로 지금 불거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명칭 중요하죠.
네네네. 명칭이란 부분들이 결국은 오십 주년에서 이번에 가장 어떤 선언적 의미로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도 오십 주년을 맞아서 과-, 그동안 이제 통칭 이제 지금은 광주대단지사건 이렇게 불리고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 광주대단지 사건과 관련해서는 그동안에 삼십 주년, 사십 주년, 이, 이렇게 이십 주년 뭐 이런 부분 행사를 하면서 그 명칭과 관련된 논쟁은 계속해하고 나름대로 성격 규정에 대한 것들은 쭉 진행되어 오지 않습-, 않습니까?
네네네. 그렇죠. 예. 성격균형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시죠.
수차례 뭐, 저, 조례 반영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어떤 운동적 사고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어, 어떤 그 민선 시장의 영향에 따라서 자주 뭐 변동된 사례가 있었고요.
예, 그런 것도 있었죠.
뭐 어렵사리 지금 민선 칠 기 와가지고 현재 조례가 통과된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 논의할 구조가 어, 광주 대단지에 대한 그동안은 사건이라고 어떤 통칭을 해왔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라는 어, 시각적 총화체, 그게 바로 명칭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람도 그렇지만 이름을 잘 지어야, 어, 그렇지 않습니까?
하하하.
특히 이제 광주대단지 사건은 성남시 태동의 그 출발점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전에는 이제, 어, 수많은 학술 토론회와 뭐 저희도 그렇고 언론사들 같이 토론회도 했습니다만 몇 가지 이제 폭동, 뭐 사건, 항쟁, 항거 이렇게 이제 그러면 대충 몇 가지를 압축이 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이제?
맞습니다. 네네. 결국 시에서도 명칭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좀 고민을 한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어, 민간 차원의 시민사회단체들도 명칭 부분에 대해서 동의한 것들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지난해 시월에 어, 명칭 갖고 토론하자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게 바로 끝장 토론이었겠죠. 그래서 거기서 분명히 명칭 부분들로 일단 짚고 넘어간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정해진 명칭, 그게 무엇인 줄 알겠습니까?
뭐, 뭡니까?
<laughs> 아, 그때 어떻게 난상 토론 끝에 결국은 저희가 항쟁이라는 부분들에서 어, 팔십, 성남, 가로 열고, 광주 대단지 항쟁, 뭐 이렇게 결론 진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예. 예. 저도 관심이 있어서 지금 사진이 나오는데 사진 띄워주셨는데, 예, 저, 저 사진이 있는 장면입니다.
네네.
그날 행사에서 난상 토론이 있었고, 어, 단, 그 당시 단장을 추진위원장이죠.
네네, 맞습니다.
추진위원장을 하동근 위원장이, 예, 끝장 토론을 보자.
네.
그러니까 장시간 토론을 거쳐서 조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팔십 성남 가로치고 광주대단지 항쟁 뭐 이런 부분으로 내부적으로는 그때 이제 결론이 났고, 요 부분은 이제 행정 절차를 거쳐서 이제 그 조례, 조례 최종 확정이 돼야 되니까 그런 부분으로 가기로 했던 건데, 최근에 좀 이상한 게 스텝이 좀 꼬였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시죠.
어차피 저 기- 어, 민간 기념사업회에서는 이미 항쟁이라는 명칭을 갖고 어, 추진위원회에 참석을 한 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추진위원회에서 토론한 그 당시 이제 지난해 팔월, 시월 팔일이죠. 있던 토론회 명칭이 뭐냐면 어, 광주대단지사건 명칭 지정을 위한 학술 토론회였습니다. 그 핵심이 뭐였냐면 명칭을 지정하는 거였고, 어, 그 당시 아까 말씀한 하동근 위원장이 어, 이 자리에서 명칭을 끝까지 결정하자라고 해서 아까 뭐 난, 난상 토론이었지만 어, 결국에서는 항쟁이 맞다라고 본 결론이 난 거였죠. 근데 결국에서 그 당시에 어, 왜 난상 토론이 됐는가를 알아봤더니 결국에서는 성남시의 입장은 어, 이제 민권이라는 부분들이 좀 들어 있었던 거죠.
민권운동.
네네. 그게 어떻게 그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민권운동이냐 항쟁이냐 뭐 이런 것들 했는데 뭐 난상 토론 끝에 항쟁, 항쟁으로 결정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 당시에 이제 들어가서 있었는데, 저도 이제 민권운동이라 그러면 이 광주대단지 지금 저희가 부르고 있는 잠정적으로 그 사건이라는 게 운동성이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광주 민주화 운동이라는 것은 하루 부분이 아니라 나름대로 이 기간이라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운동이라는 성격을 붙일 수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 광주대단지 사건은 그 당시에 이제 그 열악한 부분에 있는 주민들이 분노해서 하루 만에 그것도 뭐 일곱 시간인가 이제 그런 부분에 이제 종결됐지만 또 일곱 시간 만에 전격적으로 주민들의 의견이 박정희 정권 치하에서 엄청난 겁니다.
그렇죠. 음, 음, 음. 수용됐고, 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거는 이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토론회에서도 민권운동은 아니고 항쟁이냐 한 거냐 이런 부분 하다가 여러 가지 있었지만 어쨌든 뭐 내부적으로는 이제 뭐 표결까지도 그, 거기도 갔, 갔지만 어쨌든 그건 표결은 중에 대체적인 그 결론은 항쟁으로 그 동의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아시다시피 이미, 이미 뭐 민간 차원에서 뭐 저희들도 계속 언론사에서도 어 매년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논의해 왔던 구조좀 맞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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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어 아까 말한 학자들, 학자들을 통해서도 분명히 항쟁이라는 부분에 어울린다라는 것들이 이미 어 학술적으로나 뭐 시민적으로나 합의된 것들은 결국 항쟁이 맞다라고 본 것들이었죠.
근데 요번에 이제 시가 최근에 그 이걸 명칭을 보도자료 민권운동으로 성남시 민권운동으로 이렇게 했어요.
네네, 그랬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그 배경이 뭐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공무원적 사고로 갖고 있는 건데, 뭐, 그렇죠.
공무원적 사고.
추측컨대, 뭐, 당일 뭐 들어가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결국은 이제 항쟁과 민권운동이었는데, 그 당시 민권운동을 주창한 사람들은 공무원들이었겠죠.
예, 지난 작년 시월 달 얘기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예.
아, 예.
끝까지 뭐 주장한 거는 뭐 공무원들이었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게 민권운동이라는 것들이 거슬러 올라와가지고, 어느 순간인가 이벤트성 어, 여론조사가 한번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 이월에 보니까 성남시가 뭐 명칭 결, 이름 짓기를 내걸고 해가지고요, 뭐 커피 쿠폰이라든지 음료 쿠폰을 주겠다라고 해가지고요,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했는데, 어, 그 당시 보니까 압도적으로 민권운동이 됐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죠. 이제 결국에 가서는 이벤트성, 어, 선물 주기에 의해서 가장 많이 나온 게 민권운동이다라는 게 현재로서 시의 주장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여론조사라는 것은 뭐 잘 아시겠지만 표본 그 집, 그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백팔십 도 달로, 달라지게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가서는 만약에 성남시가 진정한 여론조사였다라면은 어떤 아까 막 가-, 객관적 과학적 데이터나 이런 걸 가지고 했어야 그게 마땅하겠죠.
예.
근데 이 그러한 것들이 전혀 설명 없이, 어, 나열식으로 해서 어느 것이 좋냐 하라고 해서 그것들을 결정된 사람들에 대해서 뭐 선물 공세한다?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선물도 걸었었나요?
아, 예, 예, 예.
어, 저도 몰랐습니다. 저도 했으면 좀 서, 커피, 뭐, 아, 아.
예, 예. 커피 쿠폰, 커피 쿠폰이나 음료 쿠폰들을 좀 지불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저도 이제 당첨자를 보니까 뭐 일부 공무원들도 지금 당첨자 명단에 올라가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지역의 아젠다를 결정하는데 공론의 장 이런 걸 만들기 위해서 여론조사를 하는 것을 나쁘다고는 할 수 없는데, 문제는 그것을 여론조사에 응하는 사람들이 그 성격이나 이런 걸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 여론조사 항목이 이제 변질될 우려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여론조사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런가요?
결국 시에서도 보면 이름 짓기라는 것을 하고 있었지만 음. 이미 예시를 내놨지 않습니까? 그럼 여론조사라고 아까 언급한 것처럼 뭐 과학적, 객관적 어떤 기준, 예를 들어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구분해서 남녀, 성비, 명치라고 했을 때 이유, 뭐 이런 것들에서 그렇죠.
통계학적인, 예, 예,
그런 것들이 객관화돼야 되는 건데 무작정 내걸어 가지고 어느 게 좋냐라고 한 것은 이거는 여론조사라고 할 수가 없죠.
그냥 임의적으로 라이브 풀 그 설문조사한 거와 똑같은 거네.
네네. 그럼요.
예, 예.
이거 좋냐 저거 좋냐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 다들 엄마가 좋다 그러면 아빠는 뭐가 되는 겁니까?
<laughs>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생-, 앞서 앞으로 뒤로 생각해 보면 일월 달에 또 은수미 시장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그 얘기를 했어요. 이제 아시아 실리콘밸리를 들어서 그 민권운동 이게 부분에서, 그러니까 시의 은수미 시장의 본인 뜻인지 아니면 그 공무원들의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민권운동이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예를 들어서 민권운동의 어떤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좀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항쟁과 민권운동에 대한 차이점, 과연 이것이 무엇일까?
엄청, 엄청나죠. 예.
예를 들어 항쟁은 말 그대로 처음에 우리가 언급한 것처럼 시민적 저항이 분명히 있었지 않습니까?
예, 있었죠.
국가 권력이라는 구조에 맞서 싸워가지고 시민들이 쟁취해낸 사건입니다. 광주대단지 같은 경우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쟁이라는 거 본 건데 단순하게 민권이라는 게 뭡니까? 그냥 권리 주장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결국에 어떤 법 앞에 평등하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주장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이 또 한 단, 단체의 어떤 정치운동이 아니라 어떤 시민들의 자발적인 저항운동으로 봐야 되는 게 뭐 지금까지 나온, 어, 학술적이나 객관적 이론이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난번 그 광주대단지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이제 명칭, 이 차 명칭 이제 확정이죠. 지난번 있었고, 물론 지난번 시월 달 할 때도 여론을 이제 수렴한다는 전제는 있었습니다만 그 확정 부분은 아니고, 근데 너무 백팔십 도 달라져 버리니까 이게 논란이 <laughs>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네. 예를 들어서 뭐 명칭을 학술 토론회 해가지고 아, 이 명칭, 이 명칭 있으니 한번 시민적 의견을 물어보자. 그렇게 돌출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당시 분명히 결과가 어떻게 됐죠? 명칭이? 항쟁으로 결론이 나 있는 것들이었는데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어, 객관적이지 않는 여론조사라는, 어, 미명하에 이름이 뒤바뀐 사건. 또 더 웃긴 게 뭐냐면, 어, 삼월에 한번 또 위원회가 개최됐으니까 기념사업회, 어, 추진위원회가 개최되는데 또 그 당시는 또 <laughs> 시의원들까지 다 참여해가지고요. 또 그 당시 이제 명칭을 어차피 또 밀어붙이는 사건이 한 번 더 발생합니다.
이번에 이제 이에 앞서서 이제 열린 이제 추진위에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얼마 삼월 달에 있었던 것들이고, 어, 그래서 기념사업 추진위원회에서 결국 표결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제가 알고 있는 뭐 민권운동을 주장한 사람이 다섯 명, 나머지 뭐 또 다른 명칭의 세 명, 뭐 항쟁이 두, 뭐 두 명, 뭐 이 정도 나왔다라는 지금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음, 내부적으로 이, 이제 그,
네네. 과연 누가 더 다, 어, 다섯 명인데 민권운동을 주장한 사람이 누군지 좀 더 알아봐야겠는데, 뭐 지금 명단으로 봐서는 뭐 밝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그냥 혹시나 추측에 의한 것들만 갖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은 성남시가 이제 그 조례에 의한 그 추진위원회에서 명칭을 민권운동으로 확정하고 보도자료까지 냈다는 건 공식 입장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제 최근에 그렇게 냈으면 절, 이, 이후 이행 절차가 진행이 돼야 되죠. 조례 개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진행돼야 되는 그거에 대한 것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나요, 성남시가?
일단 성남시는 민권운동을 기정사실화하고 이게 법제화 추진하겠다라고 이미 보도자료를 내, 내지 않습니까?
그래요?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성남시가 추진하고 있는 오십 주년 각종 사업에 보면은 지금 거의 이제 민권운동, 민권운동, 어, 이렇게 지금 넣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조례가 개정이 안 됐는데 그럼 요- 조례하고 충돌하는 거 아닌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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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들, 예.
일단 조례가 그 부분이 성격이 되고 나서 이제 시의 행정 부분들이 이제 수반이 되어야 되는 게 조례라는 게, 예, 그거는 제가 보기엔 좀 거꾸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처음에 저희가 이제 명칭 부분들을 대해서 거론할 때요, 음, 일단, 어, 명칭을 먼저 짚고 넘어가자라고 한 거이기 때문에, 어, 되게 중요하게 판단을 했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도 이제 항쟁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그 의미에 맞는 것들을 좀 부여하기로 했던 것들인데, 그 부분들이 이상하게 이제, 어, 변질이 되면서 민권운동으로 지금 넘어가는데, 그 당시, 그 이후로부터는 지금 시가 되게 급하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뭐 그 광주대단지 명칭, 음, 저희 지역사회에서 은수미 시장이 시장 취임하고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역대 시장보다는 어느 누구보다는 이 부분의 순성을 가지고 접근해서 뭔가 오십 주년 부분의 명칭이 제대로 좀 잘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최근 상당히 좀 염려스럽습니다. 제가 봐도.
그런 것들이죠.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러면 항쟁, 이로써 항쟁, 그다음에 민권운동, 이게 크게 이제 두 가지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면 보시기에 어떻게 가야 된다고 보죠?
그러니까 지금, 어, 시가 얘기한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민권운동이라고 지금 가고 있지만, 이제 정치권에서도 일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 의아하게 하는 분들도 괜찮, 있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이제 최만식 의원 같은 경우도, 어, 성남문화원에서 광주대단지 관련 그 학술 토론회 하면서 분명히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갔었거든요. 거기서 봐도 민권운동보다는 오히려 성남에서도 항쟁이 맞다라고는 일단 일부 지금 그런 자기 의견을 표출한 것처럼, 어, 좀 더 시민적 의견을 좀 더 받아들여야 되지 않는가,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거든요. 이게 아까 결정 상황이 단지 열 명이 참여해서 다섯 명이 동의했다라고 그래가지고 다시 또 민권으로 뒤바뀌는 거. 그럼 그간에 있던 추진 과정들에 있어서의 결정권들은 어떻게 숲으로 돌아가는 이런 일들은 없어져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또 하나 중요한 거는 한 이십 년, 한 삼십 년 넘게 이게 이제 그 학술적으로 지역사회에서 계속 이 담론을 거치면서 모아지면서 어떤 이제 압축돼 가는 부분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명칭이라는 게 거의 이제 거기에 확정만 하면 되는 문제인데 전혀 생뚱맞은 민권운동을 들고 나오고 이게 완전히 이제 충돌하고 있는 거고, 제가 봤을 때 만일 이걸 공식 명칭을 민권운동이라고 해가 성남시가 공식으로 발표하고 기념식을 하게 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보면 얼마나 웃기는 이야기가 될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언론적 의미에서도 이제 시가요, 이번에 오십 주년 추진 방향을 밝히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어, 생존권 위협, 음. 맞서 싸웠다, 이런 내용도 좀 들어가 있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저항이라는 분명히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왜 민권운동을 꺼냈는지, 과연 성남시장이 알고 있었는지, 아니면 성남시장은 모르고 공무원들이 만들어낸 이름인지, 예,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좀 밝혀낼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취재 한번 해보셔서 시장 뜻이 어떤, 어, 한번 확인해 보셨나요? 시장 뜻이 어떤지 좀.
아직 확인 못하고 있습니다.
한번 다음에 한번 확인해 가지고 한번 얘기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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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럼 중-, 궁금한 거는 그렇다면 왜 성남시는 이렇게 민권운동을 이렇게 고집할까? 이렇게 그러지 않겠어요? 지난번 작년 시월에도 그렇고 요번도 그렇고 계속 이제 밀어붙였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왜냐면 이십 년, 삼십 년 넘게 나름대로 지역사회에서 담론이 형성되어 있던 부분을 완전히 이제 뒤집는 용어 부분이고 전혀 맞지도 않는 부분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결국 이제 민권운동이란 말은 이제 뭐 제 판단이지만 결국 공무원적 사고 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는 것들이죠. 아까 말씀한 대로 처음에 작년, 어, 시월에 처음에 명칭 토론할 때 뭐 끝까지 민권운동을 주장한 분도 역시 공무원 아닙니까? 또 이번에, 어, 추진위원회 구성을 하면서도, 어, 난상 토론을 지난 삼월에 했다고 했는데 뭐 실질적으로 민권운동에 찬성한 분 중에 그분이 또 들어가서, 어, 민권운동에 표를, 어, 한 표를, 어, 더한 걸로 좀 알고 있거든요. 그럼 결국은 이것은 공무원적 사고에 의해서, 어, 출발하지 않았나라는, 어, 의문이 좀 제기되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또 아울러 좀 보인 게 그 항쟁이란 말을 공무원이 쓰기에는 약간, 어, 좀 버겁거나 <laughs> 하지 않았나라는 좀, 어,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부담스럽다? 음. 그러니까 이게 오십 주년을 하면서 그러면 행정단위에서, 어, 그런 문제가 있으면 그런 부분을 솔직하게 얘기할 필요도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약간만 담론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충분히 자기네들의 입장이라든지 이런 거 했을 때, 어, 미리 그 시민사회들하고 아니면 추진위원 단하고 얘기를 했었으면 좋은 건데, 어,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기로 해가지고 민권운동이라는 것들을 확정 져버린다면은, 어, 저희 때보다도 이후에, 어, 계속 이거 매년 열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 후배들한테, 후손들한테 우리가 뭐라고 할지도 깝깝한 일입니다.
응, 결국은 제가 봐서는 민권운동이라고 하게 되면 역사를 왜곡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 실체적 규명과 다른 부분의 용어를 씀으로 해서 그래서, 그래서 좀 이 부분은 좀 성남시가 좀 심사숙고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지역에 이제 성남시는 관이고 민으로 돼 있는 이제 광주대단지 기념사업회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예, 거기서 어, 이것과 관련된 논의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그렇죠. 예, 예. 근데 결국은 어, 시가 밀어붙이기로 하면 현재로서는 뭐 어, 시민적 저항이 다시 일어나지 않는 한은 어, 명칭 부분들이 지금 계속 시는 그렇게 가려고 할 것 같거든요.
결정권자는 시장이니까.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음.
결국에 가서 그러면 항쟁이랑 명칭이 분명히 맞고 성남의 어떤 출발점을 찾기 위해서는 광주대단지라는 부분들을 빼려야 뺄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는 그 명칭에 대해서 분명히 고수해야 되는 측면들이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광주대 기념사업회가 이런 명칭들을 가지고 정확하게 다시 한번 시민들에게 알려내는 것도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주 오십 년 전에 발생한 광주대단지 사건을 광주대단지 항쟁 이제 그 부분을 명확하게 하고 이제 어차피 관은 또 민하고 다르게 조금 이제 한계적인 부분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요번에 보면서 어, 조금 저도 아쉬운 게, 어, 성남시가 그 민의 의견을 받아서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제가 보기엔 너무 주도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언제부턴가 자꾸만 저도 이제 의구심이 들어가는 것들이 어, 소위 민선 시대에서 어, 관주도에 과연 어, 어, 행사들이 굳이 필요하겠는가라는 것들이거든요. 결국은 어, 모든 것들의 주동은 민의하고 관은 최소한의 간섭들만 있으면 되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너무 이제 관이 주도하게다 보니까 본질에 있어서 지금 현재로서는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십 주년, 이십, 삼십 주년, 사십 주년까지 오면서 그동안 이뤄냈던 성과들이 한꺼번에 물거품, 물거품 되어 간다는 것들이 지금 아쉬운 부분들이겠죠.
저도 그 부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좀 성남시가 한번 재숙고 해주기를, 예, 방송을 <laughs> 통해서, 어, 기대해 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남시가 분명히 민권운동으로 가는 것은 저도 학자들하고도 얘기도 해봤지만 그거는 좀 생뚱맞다라는 게 전반적인 평가입니다. 일단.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시죠.
결국 지금 성남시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오십 주년 기념사업 같은 경우도 거의 한 지금 예산적으로 봤을 때는 한 이십억 정도 좀 토탈 개념을 좀 잡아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칠억 정도?
올해. 예.
그 정도가 또 홍보비로 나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광주대 오십 주년을 어, 기념할 만한 획기적인 것들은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아까에서 말한 것처럼 이제 민주도로 하고 있는 광주대단지 기념사업회 역할들이 더욱더 커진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광주대단지가 결국은 이 오십 주년으로 해서 분명히 제가 봤을 때 관이 입장에서는 많이 시끄러질 것 같습니다.
그 이 열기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것은 결국은 민간 주도의 기념사업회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이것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 일시적이나 이- 일회성이 아니라 어, 매번, 매번 이어져 나갈 수 있는 민주적, 민주적인 삶을 좀 조명하고 또 다시 한번 어, 민과 관이 한번 상호 협치를 통해 가지고 새롭게 성남의 정체성을 좀 찾아나가는 것들, 이런 것들이 앞으로 해야 할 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방자치 시대는 이제 민간 협치의 시대지 않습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민이 할 수 있는 공공의 영역이 있고 또 관여할 수 있는 그 성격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 광주대단지 오십 주년을 맞으면서, 어, 명칭 확정을 보면서 상당히 좀 당황스럽고 <laughs> 좀 잘 될 것 같았는데 우려도 되고, 에, 그래서 행사를 해놓고 욕먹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성남시가 좀 지역사회의 여론을 다시 한번 겸허히 경청하고 정말로 광주대단지 명칭을 어떻게 해야 이후에 후, 후세대한테 욕을 안 먹을까. 그리고 역사는 성격을 분명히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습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이번 그 저희가 같이 얘기를 나누고 있지만 성남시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고 추이에 따라서 다시 한번 네. 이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